서해안 관문인 당진에 외국 기업들의 투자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 지역이 확대되면서 지난해 외국 기업으로부터 직접 유치한 투자액만 1,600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연규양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15년 지정된 당진 송산 2산업단지 외국인 투자지역입니다. 전체 면적이 13만 4천 제곱미터 규모로 2년여 만에 외국 기업 유치가 모두 완료됐습니다. 반도체 부품을 생산하는 일본 페로텍사는 지난해 2천만 달러를 투자해 이곳에 6만 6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공장을 설립하고 본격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화장품 원료를 생산하는 중국의 부케그룹도 현재 공장 설립이 한창으로 이달 말쯤 준공해 가동할 예정입니다. 송산 2산업단지 외국인 투자지역이 포화 상태에 이르면서 지난해 송산 2-1 외국인 투자지역 16만 5천 제곱미터가 추가로 지정됐습니다. 이 송산 2-1 외국인 투자 지역에도 벌써부터 외국 기업들의 투자가 잇따라 미국 쿠퍼 스탠다드사가 3천만 달러를 투자해 자동차 부품 공장 건립에 들어갔습니다. 또 중국의 베이징 리어사와 일본의 삼미산업, 미국의 캐터필라사 등 5개 외국 기업이 이곳에 터를 잡을 예정입니다.
당진항만과 고속도로 등 교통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수도권과 가까워서 외국 기업들이 상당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에도 미국과 독일 기업 서너 곳이 투자 협약을 체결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당진의 외국 기업들의 투자가 잇따르면서 고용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TJB 연규양입니다.